트럼프 행정부가 추진하는 새로운 주택국 법안에 반대하는 의견 수렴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이 어제 26일 LA 시청에서 열렸습니다.
A real diverse group of voices.
불법 체류자와 합법 체류자가 함께 있는 혼합가족, 일명 mixed family의 가족 구성원 중 한 명이라도 합법 신분을 증명할 경우 공공주택 혜택을 받을 수 있던 현행법과 달리 지난 5월 연방주택개발부 HUD는 앞으로 가구 구성원 중 한 명이라도 불법 이민자로 판명날 경우 혜택을 받을 수 없게 됨과 동시에 온 가족이 퇴거당할 수 있는 법안을 내놓았습니다.
Friends talked about many, many years is comprehensive status household. The majority of the people policy makes absolutely no sense. It's cold-hearted. Been here forever, but just never got the proper status. Is that a threat to this country? I say to you that this is so insane. That is something that each and every one of
허브 웨슨 LA 시의장, 데이빗 류, 마이크 보닌 시의원 등 정치인과 사회단체원 30여 명이 참석해 법안에 대한 LA시의 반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특별히 한인 커뮤니티. 그래서 우리 가족들, 우리 친구분들, 옆집 사람들, 앞집 사람들이 이 법이 바뀌어지면은 가족들이 완전 망가질 수 있고요. This is not housing policy. 이거는 가족들을 separation policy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모여서 우리 로스앤젤레스는 반대할 거고.
HUD는 개정안에 대해 7월 9일 태평양 표준시로 오후 9시까지 대중의 의견 수렴 기간을 가진다고 발표했습니다.
keepfamiliestogether.org 가서 코멘트를 해주시면은 hopefully we could stop this from happening.
계속되는 트럼프 행정부의 이민 강경 대응책이 25만 한인 불법 체류자의 인권 또한 사각지대로 몰아넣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of you in solidarity today.
한국TV 남궁솔입니다.